과제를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사이드 갭부터 잴 건데요. 사이드 갭 간격은 0.07mm입니다. 이렇게 피스톤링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재면 사이드 갭 측정은 완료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엔드 갭을 잴 건데요. 엔드 갭을 재려면 piston ring expander로 1번 링을 이렇게 빼줍니다. 뺀 상태에서 이렇게 끼워준 상태에서 손으로 살짝 이렇게 밀어준 다음 0.35mm로 엔드 갭을 재줍니다. 이렇게 했으면 측정 끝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빼주어서 보면 사다리꼴 모양이 있는데 이 깎인 면이 위로 가게 하여서 이렇게 해주면 사이드 gap, end gap 측정은 끝입니다.